네, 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먼저 이제 멤버십 가입자죠. 총 이제 여덟 분이 계십니다. 이제 제가 요새 이제 픽을 이제 목소리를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제 목소리로 못하고 이제 영상만 이제 글로 이제 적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하나 할 수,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멤버십에 멤버십 가입자분들 분들에 대한 감사 인사를 지금 못 드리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짬나는 대로 지금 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있거든요. 먼저 이제 윤준백님, 그리고 박정배님, 김민현님, 에스더블유리님, 자라섬님, 박성민님, 이현성님, 그리고 이제 베드로홍님, 사 일 전에 이제 가입을 해주셨죠. 베드로홍님까지. 최근에 이제 베드로홍님이 이제 가입을 해주셨습니다. 총 여덟 분께 이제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. 일단 이게 들어왔네요. 아, 야, 힘들게 들어오는, 예, 이게. 그 전에 그, 제가 지금 삼 연패를 갑자기 당하, 당했었는데, 어처구니 없이 당했거든요. 이게, 묀헨글라드바흐. 글쎄요, 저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는데, 그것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, 아우스, 아우크스부르크가 한 명이 퇴장까지 당했어요. 퇴장 당하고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는 와중에 상대방이 퇴장이 당하, 당했는데 어떻게 팔십팔 분에 후반전 팔십팔 분에 동점골이 나와가지고 어이없이 무승부가 됐고, 또 어제는 글쎄 한국전력이 기가 막히게 역전승을 거뒀었는데 그 누구냐, 수원 삼성 대 누구지? 베이징, 베이징은 아니, 베이징이 아니라 그 누구냐, 광주 왕다죠. 광주 왕다. 야, 근데 광주 왕도 스쿼드가 그렇게 나올 줄은 몰랐죠. 수원 삼성은 이미 미리 예고를 했었습니다. 빠지고 뭐 다 빠지고 뭐 어린 선수들 위주로 구성을 한다고 이렇게 나왔었는데, 광주 헝다 스쿼드가 그렇게 어이없이 데리고 나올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몰랐죠. 못했죠.
아시안 챔스리그에 그냥 관심이 없는 건 것 같아요. 그 광주공단 같은 경우는 그게 뭐 어이없이 무승부가 났고, 근데 뭐 오늘 그래도 들어왔습니다. 승부를 걸어가지고 엔씨 승 들어왔고, 이제 비엔케이 썸 대 삼성생명 사 쿼터에 조금 역전을 좀 당했었죠. 역전 당하고 좀 불안하긴 했었는데 막판에 이제 힘을 내서 이제 삼성생명이 승리를 얻었습니다. 야, 이게 힘드네 이게. 야, 이게 어처구니 없는 것들이 막 튀어나오니까 이게 뭐 묀헨글라드바흐 전에는 또 뭐가 뭐가 또 어이없이 하나 또 낙첨이 됐었죠. 아무튼 이게 어이없는 것들이 하나씩 나온다는 얘기거든요. 그리고 그 전에 그 전에 묀헨글라드바흐를 대신에 저거를 찍었었어야 돼요. 저거를 엔씨를 찍든지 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불안해가지고 뮌헨으로 바꾼 건데, 그게 아, 소프트뱅크를 찍었던지 하여튼 했었어야 되는데 강승부를 그냥 갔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안전한 것만 찾다 이제 그게 들어온 게 묀헨글라드바흐가 눈에 들어온 건데 그게 야, 그게 사고를 치니 아싸리 그럼 레버쿠젠을 가져갔었어야 되는 건데, 그러면 아싸리 아무튼 그러니까 아직 뭐 틀린 거 얘기해서 뭐합니까? 아무튼 간에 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 뭐 하여튼 오늘은 일단 들어왔, 들어왔습니다. 아무튼 간에 아, 이거 힘들게 들어오네. 아이고 참. 아무튼 간에 내일 봐가지고요. 내일 또 뭐 강승부를 때릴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. 일단 저는 내일 또 다시 들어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